당장 내일 출발하는 항공권을 한번 구매를 해볼까. 이건 거의 일탈 수준이에요.
어, 고양이처럼 생긴 거 타고 올라가나 봐요. 와. 어, 옆에 외로워요. 옆에 누가 있어야 되는데. 엄나대형인가 봐요. 놀이동산 놀러 가요, 엄마.
안녕하세요, 버프입니다. 한 달 전에 마지막 여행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 그때 제가 고정 댓글로 잠시 여행을 쉬어가겠다라고 써놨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때 좀 건강이 안 좋아져가지고 조금 쉬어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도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조금 기력을 회복했거든요. 근데 또 그 사이에 오 년 동안 썼던 카메라가 좀 이상이 생겨가지고 새로운 카메라를 장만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요즘에 또 핫하다는 그런 또 이 카메라, 이 오즈모 포켓 쓰리를 제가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엄청 기다렸어요. 이게 그냥 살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예약을 걸어야 되는데 이게 뭐 지금 방금 출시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 주 반을 기다렸나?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길게 생겨가지고 얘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광고는 아니고 제가 그만큼 갖고 싶었던 카메라다. 이 화질이 좋다고 하더니 지금 제가 화면을 딱 보면은 너무 적나라하게 제 얼굴이 다 나쁜 이게 다 보여가지고 <laughs> 좀 그렇긴 한데 뭐 이게 진짜 저의 모습이니까 뭐 어떡하겠습니까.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제가 카메라를 구입을 하고 오늘 좀 갖고 놀다 보니까 갑자기 또 여행이 가고 싶어진 거예요. 당장 내일 출발하는 항공권을 한번 구매를 해볼까 지금 컴, 컴퓨터 앞에 <laughs> 앉았는데 좀 고민이 됩니다. 오늘이 사월 십구일이거든요. 사월 십구일? 사월 이십일 항공권을 끊으려고 해요. 당장 내일 출발하는 오전 아홉 시 비행기가 있더라고요. 좀 싼 곳이 어딜까 좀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오사카가 좀 싸더라고요. 대한항공이 오사카에서 좀 가까운 오카야마라는 곳에서도 이제 취항을 하는데 오사카로 들어가서 오카야마로 나오는 비행기가 조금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입해서 가보려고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제가 원래 그 어렸을 때는 대문자 J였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좀 소문자 J로 변하고 있고 저 나름대로는 P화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J들에게는 내일 항공권을 하루 전에 끊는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저는 버스 티켓조차도 미리 끊는 사람입니다. 근데 <laughs> 하루 전에 항공권을 끊으면 말이 안 되는데 제가 얼마나 여행 가고 싶으면 기력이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지만 너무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카메라를 또 이렇게 하나 만져가지고 갖고 놀다 보니까 너무 가고 싶어서 지금 항공권을 보고 있는데 카드 정보만 넣으면은 결제가 되거든요. 지금 숙소도 그다음에 어딜 가야 될지도 맛집은커녕 뭐 전혀 아무것도 지금 계획된 게 없어요. 저에겐 엄청난 모험입니다. 거의 버프의 모험 수준이에요 지금. 결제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결제 버튼은 이 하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누르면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미친 짓인가? 아, 이거 진짜 너무 오반가? 어떡하지? 일 저지르는 건가? 도시만 정하고 가는 경우가 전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여행하면서. 즉흥적으로 가면 뭔가 재밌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 카메라를 한번 써보고 싶다. 결제 버튼 하나가 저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고 있어요, 지금. 누릅니다. 눌러요, 지금.
결제되고 있어요. 오, 예약됐어요. 이제 물을 수가 없어. 이건 나한테 큰 일이에요. 이건 거의 일탈 수준이에요. 저한테는. 계획형 인간에게는 이건 거의 일탈이에요. 일탈. 자, 오늘이 사월 십구일인데 사월 이십일 대한항공 오사카행을 지금 끊었습니다. 딱 일주일 있을 예정이고요. P분들이 보시기엔 이것도 약간 계획형 인간처럼 보이나요? 하루 전에 항공권 예약하는 거? P분들은 더 하시나? 잘 몰라가지고. 근데 뭐 내일 묵을 숙소는 미리 예약을 해야 되겠죠? 뭐 어떻게든 되겠죠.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사카에 잘 도착을 했고요. 호텔에다가 짐을 맡겨놓고 이제 딴 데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뭔가 계획이 없었던 터라 어딜 갈까 하다가 이 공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검색을 좀 해봤는데 오사카 근교에 나라라고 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그 근처에 되게 오래된 놀이공원이 하나 있대요. 그래서 그 놀이공원을 한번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체크인이 안 되니까 그 놀이공원 한번 가보고 어떤 곳들인지 또 재미가 있는지 한번 영상 한번 담아볼게요. 근데 고프로 들 때는 안 그랬는데 이 카메라 드니까 사람들이 조금 쳐다보는 게 좀 의식이 되네. 다 같이 여행할 때는 카메라 드는 게 이상하지 않은데 혼자 여행할 때는 카메라 들고 얘기하는 게 되게 어색할 때가 있어요, 가끔. 여긴 나라 가는 길에 이코마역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보면 케이블카로 갈아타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 놀이공원으로 가려면. 그래서 케이블카 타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완전히 근교에 있는 작은 마을? 도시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가면 케이블카가 나온다고 하는데 전혀 놀이공원 가는 느낌은 아닙니다. 공항에서 바로 왔는데 오후 두 시예요. 아직 점심을 못 먹어서 배가 고픈데 여기저기 먹을 데가 되게 많이 보이네요. 근데 이 놀이공원이 다섯 시에 닫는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마음이 급해서 무작정 가고 있어요, 먼저. 음, 맛있는 냄새. 여긴가 봐요. 여기 놀이공원처럼 웰컴이라고 돼 있네. 여기가 토시마의 스테이션. 여기 보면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라고 되어 있어요. 아, no. 아, 오케이. 아, here?
One way, round trip.
아, round trip, yeah.
More passengers?
오, 이건가 봐요. 어, 고양이처럼 생긴 거 타고 올라가나 봐요. 와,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놀이공원에 이렇게 가네요. 아, 산 위로 올라가요, 산 위에. 이게 산 위에 있는 놀이공원이라고 들었는데 산 위로 올라가는 케이블카입니다. 그러니까 산악열차 같은 거죠. 약간 홍콩에 있는 그런 트램하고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놀이공원이 있을 것 같지 않은 비주얼이다. 사람 사는 곳.
고양이 모양의 열차였어요. 눈도 깜빡깜빡거리고 귀도 깜빡깜빡거리고 누가 봐도 놀이공원 가는 그런 케이블카 같죠? 근데 이 케이블카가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한 번 갈아타야 돼요. 여기가 바로 호잔지라고 하는 역인데 여기서 한 번 갈아타야 된다고 합니다. 놀이공원을 가려면. 완전히 케이크네, 케이크. 이렇게 기울어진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카라서. 이게 영상으로 잘 안 나오는데 진짜 가팔라요. 옛날에 제가 대학생 때 스위스 갔을 때 이런 산악열차 탄 적이 있거든요. 그런 것과 비슷한데 홍콩에 있는 피크트램하고도 비슷하고 꽤 가파릅니다. 벌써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왜 또 스릴이 있냐면 낡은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이게 과연 안전할까? 아, 이 유원지 가기 진짜 빡세네. 너무 덜컹거려요. 어, 티켓? 아. 여기는 이 열차표 티켓을 내릴 때 낸대요. 이코마산조 유원지입니다. 쭉 보면은 꽤 높이 올라왔는데 산 위에 이렇게 놀이기구들이 있어요. 우와, 엄청 뭔가 화려한 그런 입구는 아니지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놀이기구들이 좀 있습니다. 딱 봐도 뭔가 엄청 스릴 넘치는 게 있는 것 같진 않지만 가지수가 꽤, 꽤 많아요, 진짜. 아, 여기 입구에 이렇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약간 adventurous한 파크가 또 따로 있는데 여기 따로 돈을 내는 건가 봐요. 그래서 여기는 가지 않고 이 바로 이코마산조 놀이기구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코마산조 유원지 전체 지도인데 생각보다 커요. 아, 여기 차도 올라오는구나. 아, 저는 차가 없으니까 이 트램을 타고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던 거고, 어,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이게 다 개별 요금제네요. 개별 요금을 내고 탈 수 있는 건가 봐요, 놀이기구들이. 아, 이렇게 제한도 나와 있고. 아, 그러면 입장 자체는 아예 무료고 놀이기구 탈 때마다 돈을 내는 건가 봐요. 오, 좋네. 타고 싶은 것만 좀 몇 개 타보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에버랜드 느낌이 나는데 에버랜드는 사실 이렇게 높은 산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높은 산 위에요. 오, 이런 거는 어떻게 산 위에다 이렇게 만들었지? 되게 단순한 놀이기구인데 산 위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오, 되게 신기한 놀이기구인데 이거 뭐지? 어? 아, 독수리 모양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저기가 끝인 것 같은데?
저 이런 놀이기구 처음 봐요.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오오오오 오. 와, 신기하다. 방금 본 게 이글 플라이라고 하는 놀이기구인가 봐요. 한 번 타는데 오백 엔이에요, 오백 엔. 뭔가 놀이기구들이 싸진 않아요. 싼 느낌은 아닌데 저거 한 번 타겠다고 오천 원을 내는 거라고? 진짜 너무 짧은데? 우와, 이거 완전 옛날 롯데월드에 있던 그런 놀이기구랑 비슷한데 이거 이런 게 롯데월드에도 있었거든요. 이게 인기가 제일 많아 보여요. 줄 엄청 길어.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여기가. 이런 데서 티켓을 사는 건가 봐요. 아, 이렇게 성인 기준 사천 엔을 내면은 자유이용권이래요. 그래서 한 사람당 하나씩 사가지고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거고, 옆에 있는 삼천오백 엔짜리를 사면은 열두 번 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하나 사서 여러 사람이 쉐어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뭐 두 명 와가지고 이걸 사면은 여섯 번씩 탈 수 있는 거죠. 와, 되게 저렴한 버전의 에버랜드 같은 느낌도 들고 서울랜드 같은 느낌도 들고 하네요. 어, 이거는 롯데월드에도 있던 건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회전목마도 있고 저렇게 teacup도 있습니다. 근데 우선은 지금 세 시를 향해 가고 있고 시간이 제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 너무 허기지거든요. 그래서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에 뭐 전망 좋은 view 레스토랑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 가서 한번 식사를 해볼까 봐요. 안내 책자에 view가 기가 막힌 view 레스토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코마 산조라고 할 때 이코마가 바로 이 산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코마 산 view 레스토랑이래요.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약간 그냥 푸드코트 같은데? 아, 여기에 키오스크가 있어요. 키오스크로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도 있네? 한국어가 있는데 메뉴는 한국어로 바뀌지 않아요. 영어는 영어로 나오는데 한국어는 안 나오네. 이럴 수가. 그럼 영어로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지? 제가 주문한 거는 메론 소다하고 그다음에 돈가스 카레입니다. 아주 지금 세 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서 다 맛있어 보여요. 딱히 view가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뭐 밖이 더 좋은 것 같아서 밖으로 나와서 네, 먹으려고 합니다. 음, 맛있어요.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다들 여기 어떻게 알고 오는 걸까? 이 놀이공원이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운영이 됐던 거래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사 년 있으면 백 년 돼가는 거죠. 오. 근데 약간 외국인은 많지 않고 현지 일본인 분들이 추억을 안고 오는 곳 같아요. 약간 느낌이. 그런 거 있잖아. 되게 감동적인 스토리. 엄마 아빠도 어렸을 때 여기 왔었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데리고 왔었어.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 아무 계획도 없이 온 여행이어가지고 뭘 할까 고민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좋아하는 거를 보고 좋아하는 곳을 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저만의 힐링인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건 별로 없지만 그래도 이 놀이기구, 이 놀이공원, 유원지가 주는 약간 그 느낌들이 있거든요. 사람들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뭐라 말 표현할 수 없는 제가 좋아하는 그 느낌이 있어요. 테마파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느낌을 다 똑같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조금 한적하니 옛스럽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잘 온 것 같아요. 쉬고 싶은 느낌도 들어가지고 갑자기 그냥 떠나자, 떠나보자 했던 여행인데 첫날부터 마음에 듭니다.
반 정도 먹으니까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요. 김치. 김치 줬으면 좋겠다.
사람이 배고플 때는 첫 술은 막 진짜 맛있게 느껴지는데 <laughs> 반 정도 먹고 나니까 뭐가 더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란 인간이란 어쩔 수 없나 봐요.
여기가 왜 view 레스토랑인가 했더니 여기 보니까 오사카 시내가 전체가 다 보여요. 여기서 오늘 조금 흐려서 그런데 여기 전체가 다 도시예요, 도시. 구글 지도 보니까 여기가 전체가 다 오사카더라고. 이쪽이. 내가 잘못 앉았네. 여기서 제일 인기 있는 게 바로 이 자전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타면은 저 아슬아슬하게 저 오사카 시내를 보면서 탈 수 있나 봐요.
아, 대기가 좀 많긴 하지만 근데 또 사람이 많은 것도 이유가 있을 테니까 이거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이거. 음, 이렇게 곳곳에 보면은 티켓 파는 곳이 있어요. 기계가 있는데 여기서 단품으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자전거 한번 타는데 육백 엔이래요. 그러면 육천 원인데? 육백 엔짜리 티켓이 나왔습니다.
아니, 자전거 한번 타는데 육백 엔은 좀 비싼 것 같긴 해요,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은 사천 엔짜리 자유이용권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타고 싶은 건 별로 없거든요. 다 유원지 스타일의 그런 놀이기구들이어가지고 단품 하나 타보고 한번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안쪽까지 다 들어가 보지 못해가지고 다른 놀이기구들 뭐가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맛이 없어서 그렇지 깔끔해요. 페인트도 최근에 다시 칠했나봐요. 제가 탈 것은 다람쥐입니다. 다람쥐로 배정받았어요. 오, 나름 이렇게 체인 구간이 있어서 롤러코스터처럼 올라갑니다. 초반에는. 초반에는 앉아도 돼요. 어, 옆에 외로워요. 옆에 누가 있어야 되는데 없네. 아무도 없어. 제가 왼쪽 자리에 앉아가지고 꼭 왼쪽으로 떨어지진 않겠지? 우와, 너무 멋있다. 헉, 이렇게만 돌면 끝이에요. 근데 육천 원이 날아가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오사카래, 오사카. 여기가 오사카, 반대쪽이 나라야, 나라. 오사카가 다 보여요, 이렇게. 어, 이 다람쥐 기차는 그 주차장까지 가는 거래요. 주차장. 저, 저 밑에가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차 있는 사람들은 저기서 오는 거지. 어씨, 거의 일 분 만에 육천 원이 날라갔어. 돈가스 먹고 얻은 에너지 다 씁니다. 너무 짧고, 아, 전경이 뭔가 좀 더 아찔할 줄 알았는데 아찔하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아, 육백 엔이 너무 아깝네 <laughs> 진짜. 그 롯데월드에 있는 햇님달님 같은 아이들용 자이로드롭도 있고 미니바이킹도 있습니다. 저는 미니바이킹 지금도 그렇게 하나? 제가 어렸을 때는 아파트 단지마다 이렇게 와가지고 아저씨들이 얼마씩 받고서는 이렇게 태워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단지마다 돌았어요. 무슨 요일은 바이킹 아저씨 오는 날 해가지고 이렇게 돌았던 것 같은데 지금도 그렇게 하나? 아, 이렇게 돌면서 물총 쏘는 거예요. 나름 슈팅, 말도 안 나오네. 나름 슈팅 라이드네, 슈팅 라이드. 야, 이거는 좀 너무했다, 이거는. 우와, 완전 미니 혜성특급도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서 돈다, 돈다, 떨어진다. 오, 와, 완전 초미니다, 초미니. 오, 아, 너무 짧은데? 아무래도 산에 만들려다 하다 보니까 긴 큰 롤러코스터는 못 만드는 것 같고 이 정도 규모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백악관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삼백 엔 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티켓 끊었어요. 오, 약간 나름 백악관처럼 해놓은 건가? 뭐 하는 데지? 미국에 온 것 같나요? 그런 느낌 내라는 건가? 기울어지게 되어 있네. 이 영상에는 잘 나오지 않는데 기울어지게끔 이렇게 집들이 되어 있어요. 오, 약간 어지럽다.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 오, 약간 그거다. 옛날에 무슨 펀하우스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보여요? 기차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흔들흔들거려요. 혼자 있으니까 좀 무섭다. 어, 끝인가 보다. 어어, 오씨, 오씨. 어, 바닥이 막 움직여. 네, 삼백 엔. 근데 또 안 들어갔으면은 또 어떤 건지 궁금했을 테니까 어떻게든 들어가 봤을 것 같긴 한데, 아, 조금 아쉽네요. 근데 어차피 근데 이런 유원지가 다 퀄리티가 뭐 그렇지 뭐 다. 그런 또 약간 그런 맛을 또 즐기는 거니까. 꼬마애들도 엄청 좋아하더라고. 들어갔다 나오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계속 그러더라고. 어쩌면 애들은 즐거운데 나는 이제 이 나이에 찌들어서 재미를 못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완전 예스러운 오락실도 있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여기는? 와, 저 지금 방금 화장실 갔다 깜짝 놀랐어요. 수염이 또 엄청 자랐더라고. 비행기만 타면 수염이 두 배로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또 제가 또 나이가 들면서 수염이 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어리고 혈기 왕성할 때는 잘 안 나던 수염이 늙어서 더 나요. 그것도 지저분하게. 왜 그러지? 어? 지금 뭔가 재밌어 보이는 거 있다. 제가 좋아하는 공포 체험인 것 같아요. 와, 하하하하. 제가 공포 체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일본 귀신 나오는 공포 체험인가 보다. 아, 이건가 봐요. Haunted House Hell's Gate. 지옥의 문. 오백 엔. 아, 비싸네. 공포 체험인데 또 안 해볼 수 없죠, 또. 또 지갑을 꺼내네요, 또. 이럴 거면 차라리 아까 다회권을 끊는 게 나을 뻔했어요. 얼마? 오백 엔? 이번 건 재밌어야 할 텐데 재밌겠지? 짧나? 짧은 건 아니겠지? 근데 이미 그림부터가 뭔가 좀 허접한 게 <laughs> 기대를 하지 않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 뭔가 외관은 좀 그럴듯하다. 외관은 기대가 된다. 기대가 돼요. 어? 도깨비인가봐.
염라대왕인가? 염라대왕인가 봐요. 아, 뒷사람들 비명 때문에 더 놀랐네. 혼자였으면 조금 무서웠을 것 같고, 근데 앞뒤로 일본 분들이 더 무서워하셔가지고 또 안 들어가 봤으면 또 궁금했을 거잖아요. 궁금해서 못 참았을 거야. 오, 여기 후름라이드도 있어요. 산에 이렇게 만든 게 너무 대단하다. 산 정상에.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별로 안 튀네. 와, 이것도 좀 신기하다. 여기 미니 골프 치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어요. 약간 근데 걷다 보니까 산 정상, 뭐 산 위에 있는 느낌은 안 들고, 근데 조금 이제 언덕들이 있어가지고 좀 숨이 차기는 한데 딱 전체적으로 뭔가 산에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아까 전처럼 뭐 view가 보이면은 산에 있는 느낌 확 나는데 그냥 이렇게 걸으면 딱 그런 느낌 별로 안 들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와야 한다는 점? 어, 그게 조금 특별한 것 같아요. 오, 비클이 독특해요. 앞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저 안쪽을 보고 있어요. 타는 데가. 이렇게 총이 고정돼 있고 쏘는 겁니다. 점수는 이 밑에 나오나 봐요. 이번 것도 조금 퀄리티에 비해서는 돈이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나마 탄 것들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나는 슈팅 그 느낌이 있어. 그 타격감이 있어요. 저는 슈팅 다크라이드는 이 타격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나름 재밌었어요. 한 사백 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육백 엔은 좀 비싸다. 이것만을 위해서 여기까지 올 건 아닌 것 같고, 나라라는 지역을 관광하기 위해서 가는 길에 나라를 구경하고 다시 오사카로 돌아오는 길에 잠깐 들러서 볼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이유로 오는 거면 괜찮을 것 같고, 저처럼 그냥 여기만 보려고 오는 건 조금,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려고 지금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열차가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시간 확인하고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다섯 시 폐장인데 여섯 시 구 분까지 열차가 있대요. 산 위에 있던 게 바로 이코마산조 유원지예요. 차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고, 거리 자체가 뭔가 일본 시골 마을 같죠? 약간 전반적인 이 분위기가 약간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그런 어떤 시골 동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왠지 그 애니메이션 짱구가 오, 놀러가요, 놀이동산 놀러가요 엄마 막 이렇게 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데, 아, 오사카에서 이렇게 조금만 벗어나도 되게 너무 일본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짐을 맡기기만 했는데 체크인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너무 피곤하네요. 어제 새벽 두 시에 자서 두 시간만 자고 나왔거든요. 내일 항공권을 잡아도 어떻게 또 아침 아홉 시 걸 잡아가지고 <laughs> 너무 피곤해요. 오늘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일정은. 그래서 호텔은 갑자기 잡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일 싼 데 잡았어요. 근데 베스트 웨스턴이면은 뭐 나쁘지 않으니까. 일 박에 한 구만 원? 짜잔. 오, 오, 딱 일본 스타일의 호텔입니다. 제가 그때 하와이에서 샀던 올루, 올루 캐리어 가져왔습니다. 조그만 탁자가 있고 화장실. 음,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렇게 뭐 새우튀김이랑 닭튀김이랑 뭐 햄, 소세지, 그다음에 뭐 이렇게 팬케이크 같은 거랑 그다음에 빵, 그다음에 밥 뭐 이렇게 가져왔어요. 신기하게 여기는 오키나와 소바를 만들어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먹으면서 어디를 갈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